유분암, 유행 분석하는 암석.
쿠쿠루삥뽕 빵삥뽕. 어때? 약간 킹받는 느낌 느꼈어? 그랬다면 이 유행어를 이해하기 더 편할 거야. 이건 트위치에서 시작된 유행어야. 항상 인터넷 방송인들은 아군이자 적군인 시청자들과 함께 방송을 이끌어 나가는데, 일반적으로 저 응원합니다, 재미있는 방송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, 나만의 작은 스트리머님 하는 사람들보다 야, 이 새끼 뭐냐, 게임 개못하네, 키키키키 하면서 놀리는 애증의 찐 팬들이 더 많은 게 현실이야. 그래서 후원을 하며 전자 목소리로 스트리머를 놀리는 일이 많았는데, 이천이십 년 투네이션이라는 기능이 생기면서 진짜 전쟁이 시작됐어. 투네이션은 여러가지 목소리로 전자 음성을 할 수 있게 만든 기능인데, 여기서 세상 킹받는 목소리의 소유자 찬구가 나타난 거지. 특유의 느린 말투에 상대방을 놀리는 듯한 음의 높낮이,
진짜 개못하시네요.
그 목소리에 아무 말이나 써도 스트리머는 웃음이 터졌고, 특히 창구는 키읔키읔을 크크로 읽는데 그게 또 킹받는 포인트였지. 그래서 항상 말 뒤에 크크를 붙여서 스트리머를 놀리다가 누군가가 크크에 진화판 쿠크루 크크를 쓰기 시작했고, 그건 어그로를 끄는데 성공했어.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고 그 다음 진화된 형태 크크루삥뽕이 등장하게 된 거지.
ㅋㅋ루삥뽕.
그때부터 크크루삥뽕은 후원 음성의 거의 모든 말 뒤에 붙이는 말이 되었고, 이후엔 알다시피 일상까지 침투하게 된 거고, 최근에는 크크루삥뽕, 빵삥뽕, 방구뽕 이런 것도 나왔는데 이렇게 하면 돼.
코코로 핑퐁, 빵 핑퐁, 뽕.
한국보.